그거를 시켰어요, 릴파님이? 키숨? 릴파님 친구분한테?
아니요, 지가 하겠댔어요.
자, 그냥 시켜서 했어요, 그냥? 인싸들은 다 그래? <laughs> 인싸들은 그냥 시키면 해요?
음, 하면 되는 거죠? 할게요. 불러야 될 거 아니야. 자기야, 우리 키스할까? 숨 막히게. 너랑 그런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왜 시킨 거야? 그냥 릴파님이 그냥 시켰어?
아니, 내가 한 거 아니에요.
다분한 <laughs> 다분 진짜 나 담그실래?
아니, 내가 한 거 아닌데? 지가 하겠다고 했어요.
에이에스엠알 하셨.
응? 아, 저거 너가 했던 거?
예, 하지 마. 예.
아, 하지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나 하려고 했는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원본은 보기 싫다고 했다고요? 나도 보여주기 싫어요. <laughs> 아니 저도 보여주기 싫은데요?
아, 아, 아.
<laughs> 진짜 어이없어.
불러야 될 아?
상처받았다가 아니라 기분이 지금 <laughs> 학창시절에 책 같은 거 읽고 있으면은 옆에 있던 인싸 여고생 두 명이 막 와가지고 갑자기 내 책을 막 뺏어. 야 이게 뭐야? 키스? 야 이렇게 하는 건가? 자기야 키스할까? 숨 막히. 아 깨라 깨라 왜 그래 왜 그래 하면서 아, 아, 하지마 하지마. 웃자고 한 짓인데 왜 그래? 재미없어?
아니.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는 좀 너무 심한 거야. 아니 뭐가 심해? 왜 친구끼리 장난치는 건데 친구끼리 장난치는 거 그렇게 싫어? 아, 아, 아 아니야. <laughs> 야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자기야, 키스할까?
아이 그거 아, 아니 그거 그 아니 그거.
숨 막히게. 약간 요런, 요런 건가? 맞니?
야 너 이거 진짜 하면 어떡해. 아 진짜 하지마. 야 렌트야 너 진짜 진짜 이런 거 보면 어떡해. 그래 그거 다른 거 좀 읽어 하면서 막 어 둘은 장난인데 난 진심이었다고.
아, 야, 진짜 하지 마. 야, 하지 마. 야, 이거 무슨 대사야? 야, 어디서 나오는 대사야? 이거 뭐야? 너가 방금 지은 거야?
자기야, 우리 키스할까? 숨 막히게.
야, 어떡해. 그걸 따라하면 어떡해. 와, 나 못 듣겠어. 야.
옆에서 하면 옆에서 막 호들갑 떠는 친구. 아 어떻게 어떻게 하면서 막 호들갑 떨면서 내가 한마디 하면 갑자기 막 바로 정색하고 아, 아, 넌 하지 마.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나는 갑자기 뜬금없이 피티에스디가 와요.
어
그래서 이미 한 것도 아니고 내 친구가 그냥 한 건데. 그래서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피티에스디 오실 법하기도 하다.
정말 정말 너무 무섭다. 갑자기 어 심지어 계속도 틀렸어요.
아하.
이게 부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지칭을 하지 않고 치명적인 눈빛으로 바라보면서 이제 누굴 그 부를 필요도 없는 거야.
아, 뭐?
왜냐?
아,
그 장소에는 이 사람 둘밖에 없으니까 너와 나 단 둘이 한숨을 딱 쉬어주는 거지.
아, 뭐야? 아, 뭐야?
애달픈 한숨 소리가 딱 나오면서 그렇게 나와야 되는 건데
야, 찐따 다 했냐? 그래서 뭐 이게 뭐라고? 단 둘이만의 공간에서 들어가는 그런 거라고? 단 둘만의 공간에서 들어가는 그런 거라고? 그거 너가 상상해서 적었다고? <laughs>
여고생 둘이서 내가 쓴 것들 뭐 깔깔대면서 나는 억울하지 뭐.
울어? 야, 울어? 야, 이거 읽었다고 울면 어떡해? 야, 너 그거 가지고 울어? 야, 이거 읽으면 안 되는 거였어? 우리 몰랐지. 야, 울어? 어떡해. 우리가 울린 거 아니다. 뭐 돌려줄게, 자. 그렇게 소중한 건지 몰랐지. 돌려줄게, 자. 난 간다. 우리 간다. 울지 마라. 간다. <laughs>
아, 야, 브금 그냥 아무거나 틀었는데 왜 이런 거 나오냐?
수장이 수장이시여.
참, 이런 거 안,
정수리를 보이면 경의를 표합니다.
뭐야, 울어?
이런 거 안, 이런, 아, 아 미, 미안해, 미안.
그 많던 친구들은 다 떠나가고.
아, 아.
뭐야, 우리가 이 대사 똑바로 안 읽어서 울어? 어떡해. 예술가의 영혼이 흐르네. 그러면 키스할까요? 숨, 그 숨 막히게 키스. 뭐 방금 대사 뭐였지? 숨 막히게 키스였나? 야, 어떡해. 네가 올렸잖아. 아니, 네가 올렸잖아. 야, 어떡해. 네가, 네가 대사 똑바로 안 해서 이거 울잖아.
형님은 왜 이걸 시킨 걸까?
아우, 뢴트님 제가 안 시켰어요. 저...
내추럴 본 악당은 다르셔.
아우, 아니에요. 제가 안 시켰어요. 그냥 지가 한 거예요. 제가 안 시켰어요.
형 키숨학개론 교수가 직접 한번 보여줘.
이거는 여러 번 말하지만 무드가 이미 있는 상황입니다.
어, 보여주자.
남아버린 것은 빈 교실에 올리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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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트가 보여준대,
여기서
파티
직접!
상대방의 애칭이나 상대방을 부르는 거는 오히려 멋이 없어요.
와!
서로에게는 이미 말이 필요 없는 상황인 거예요. You know? You know what I mean? <clears throat> 이제 남자가 여성분에게 두근두근 거리는 상황인 거예요. 이미 둘 다 뻘개가지고. 어.
아! <laughs> 아, 잠깐만. 아, 렌트야, 잠깐만. 미안해. 아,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진짜 미안, 진짜 미안. 말 끊어서 진짜 미안. 아, 아, 됐어. 줄을 준비돼서 해봐. 응.
남자는 근데 이미 뭐 거의 뭐 선수야. 남자는 뭐 그녀에게만 되게 폭 빠져있는 걸 수도 있죠. 근데 여자는 이미 내가 좋아하는 남자랑 같이 있다는 그것만으로도 되게 약간 어, 두근거리고 뭐가 일어날지 모르겠고 그냥 그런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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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그런 중에 남자가 아무 말 없이 그냥 그녀를 바라봅니다.
응.
아무 말 없이 그냥 그녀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녀도 남자를 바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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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궁금한 거 있어. 아, 절대 말 끊으려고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순수하게 궁금한 건데 혹시 선글라스 벗어? 아니면 껴? <laughs> 그녀의 눈을 바라봤다길래 선글라스를 끼는지 벗었는지 그냥 그게 궁금해서. 아니야, 궁금한 거 다 풀렸어. 이제 계속해도 돼.
서로가 눈이 삼 초 정도 마주칩니다. 그 사이에는 정말 수많은 것들이 오고 가고 있겠죠. 그래가지고 남자가 여기서 한숨을 한번 딱 쉬어주는 거예요. <laughs> 한번 숨을 한번 들이키고 한번 그녀를 부르고 싶은데 부르고 싶지 않아.
이제 요 주변에 이제 인싸의 길로 들어서기 시작했어요. 이미 주변에는 엄청 많은 친구들이 모여있는 거야. 이미 주변에 엄청 많은 친구들이 모였어.
이미 마음만으로 다 전해졌기 때문에 숨을 한번 딱 들이쉬고 그 안에 자기가 안에 들어있던 그런 감정들, 그런 것들을 숨 하나로 이제 내뱉는 겁니다.
어어.
이제 남자의 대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야야야, 대사 시작한대! 대사 시작한대! 얘들아! 얘들아, 대사 시작한대! 야, 대사 시작한대! 대박! 계속해.
이거 원래 대사는 키숨인데 키스할까요? 우리 숨막히게 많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대사로 풀어보면은 <laughs>
오, 제발 형 다시 목소리 돌려줘. 왜 또 기강 잡는 거야.
키스할까요?
우리 숨 막히게 <laughs> 이렇게 하게 되면은 키스, 키스지만 키스보다 더 나아가 버리게 돼버릴 수 있는 그런 부분 쓴 거죠.
야, 대박! 야, 사부해도 되겠어. 아니, 진짜 뭐, 와, 대박!
이제 사실은 거기서 이제 에? 아주 아주 모습갱이한 일이 그렇게 일어나는 아주 사실은 되게 그 멋있갱이한 대사라고요. 에? 그 다음에 있을 여자분의 대사를 생각해 보세요. 여자분의 대사가 어떤 게 나올 것 같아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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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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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파, 릴파, 릴파! 정답! 키모! 키모! 키모 아니야? 어? 키모 아니야? 아니 말고.
정답은 아무 대사도 없는 거예요. <laughs> 눈빛이 점점 강렬해지면서 이제 콧잔등에 땀이 맺힐 즈음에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키숨은 스토리.
이제 어, 정말 정말 그런 그런 대사를 자기야 키스할래 막 숨 막히고 막 더럽히고 말이야. 참을 수 없어요.
아니, 렌트야, 미안해. 우리가 아 진짜 그런 의도로 막 대사를 바꾼 게 아니라 그렇게 소중한 대사인지 정말 몰랐지. 에이, 네가 다시 해, 빨리 빨리 빨리. 친구도 미안하대. 미안해. 어, 대사 잘 들었어. 미안해. 아니, 왜 이렇게 연기를 잘하세요? 아, 렌트님 진짜 천재 아니에요? <laughs> 친구한테 이 클립 보여줘야겠다.
괜찮아, 어차피 여친이 없.
아니, 그냥 순수한 의도예요. 왜냐면 이분이 렌트앤유미란 님인데 마지막 제일 같이 부르신 분인데 이분이 키숨 원조야.
렌신 성화할게요. 릴파님 그래도 착해요.
키숨 원조님이 너 키숨 들었대 이래가지고. 왜?
오늘 다시 보기 이상하다.
<laughs>
뢴트님 누워 계시는데 숨을 안 쉬어요. 유.
박간호사 빨리! 빨리 씨피알 실시해! 빨리! <laughs>
숨도 못 쉬.
릴.
헤헤. 요거랑 이거 봐줘.